이제 또 비가 그치니까 이렇게 호박이 달리기 시작하네요. 네. 저 뒤에서 뭐 안 보는 새에 막 자라가지고, 어? 안 보는 새에 막 이렇게, 이렇게 잎들 사이에 안 보여가지고, 어허, 네. 참외 해주러 왔습니다. 참외가 하나, 두 개, 세 개, 아이고, 네 개, 다섯 개, 다섯 개가 열려서 밑에 받쳐주려고 합니다. 여기 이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잘 받쳐주고, 여기 여기 밑에다가 너 하나, 너 하나, 얘는 너는 같이 올라가도 되겠다. 같이 올라가고, 너도 너도 하나 해줄게. 땅속에 다 누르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공기 솔솔해서 이렇게 해서 잘 크도록 해라. 네 개. 응. 그래서 참외 밑에 이렇게 해서 두 개, 여기 하나, 네 개 참외 해줬습니다. 얘는 그냥 매달려 있으니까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기서 또 저기 참외를 보니까 또 커 보이네. 앞에서 본 거보다. 이렇게 호박들이 열리기 시작하는데 하루 이틀 새에 쑥쑥 커버립니다. 여기에 호박이 열렸네. 여기도 이렇게 호박이 열렸습니다. 너는 내일 따주도록 할게. 오늘, 오늘은 음, 좀만 더, 하루만 더 커. 이제 그냥 계속 줄줄이 줄줄이 비 그치면 이렇게 계속 열립니다. 이렇게. 어, 여기도, 여기도. 네. 수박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예. 얘도 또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얘도. 아유, 수박이 아주 그냥 큼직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세 개. 하나는 썩었네. 예, 얘는 썩어서 세 개. 잎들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. 토마토. 토마토 아주 튼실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래도 파프리카 꼬라지 해도 지금 어제 그저께 쪽파 쪽파 전부 이쪽에 심었으니까 이만큼이면 한 번은 충분히 먹고도 남는데, 지금 애플참외 세 개 좀 까먹던 말던 어쨌든 심은 거고, 이렇게 두 개, 세 개 심었고, 대파 감채소들, 아, 이거 뜯어봐야 되는데, 뜯어봐야 되고, 어? 수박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다. 이쪽 아닌가? 이쪽이 아니네. 토마토 이쪽에 이렇게 자라서, 네, 열리고 있고, 토마토가 영양이 부족한가 보다. 비료를 좀 줘야 되겠네. 토마토가 이거 원래 토마토가 잔, 잔 토마토인가? 음. 이렇게 고추가 다시 불기 시작하는데요. 그래도 약을 뿌려도 고추나방 이런 거 막 계속 있네. 이게 고추나방이 계속 있어. 네. 저도 지금 가지, 가지가 지금 이렇게 해서 잘 열리고 바람에 아주 감자, 예, 뜸뜨리파, 고추, 고추가 이렇게 열렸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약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